킥오프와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나가토모.
자, 잘 연결했습니다.
압박 플레이로 공을 경기장 밖으로 몰아내는군요.
아주 타이트합니다. 틈을 주지 않습니다.
위치 선정 좋았습니다. 예측 잘했는데요. 하세베, 스즈키 다이스케, 하세베 마코토. 패스할 수 있는 선택지가 있습니다. 로빙 패스로 골키퍼 터치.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오사코. 자기 진영에서 보여줄 수 있는 좋은 인터셉트입니다. 좋은 기회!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뎀벨레, 루카스, 크리스티안 에릭센.
자, 크로스 올렸어요.
위험 지역에서의 터치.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루카 모드리치, 이누이. 그대로 수비의 멋진 블로킹. 골라인 벗어납니다. 수비수에 맞았기 때문에 코너킥입니다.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루카 모드리치, 해리케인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이 정도면 그대로 때려야 되는데요. 뎀벨레. 이런 좋은 패스, 좋은 기회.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무사 뎀벨레. 크로스바 위로 많이 벗어납니다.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하세베 마코토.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슛! 키퍼 완벽한 기회 들어갑니다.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자, 리바운드 된 볼인데 정말 기가 막히게 차 넣었습니다.
현재 스코어 1대 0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자, 연결되나요?
공중에서 제압합니다. 베르통언. 인저리 타임 1분이 주어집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1 minute of added time.
속공 상황, 루카스! 골대 맞고 나옵니다.
아, 동점을 만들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찬스였는데요. 집중력이 아쉽습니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이제 후반전 45분 경기 함께 하시죠. 아, 기술 좋아요. 살짝 잘 올렸습니다.
아, 멋진 로빙 패스 들어갔어요.
워커. 아, 패스 좋네요. 루카 모드리치. 패스 길목을 완벽하게 읽은 인터셉트. 카일 워커. 모드리치. 키퍼 멋진 다이빙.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에릭센. 잘 걷어냈습니다. 상대팀 진영으로 쳐냅니다. 루카스. 때렸어요. 크리스티안 에릭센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아, 좋은 클리어링. 루카스. 모드리치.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얀 베르통언. 아, 이거 슈퍼 세이브인데요. 다이빙 캐치.
카가와 신지. 파울이죠. 나가토모. 문 앞으로 올립니다. 스즈키. 아, 이 슈팅은 크로스바를 많이 벗어나는군요.
자, 오늘 경기는 특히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뎀벨레. 루카스. 자, 옆을 봐야죠. 에릭센. 요시다 마야. 태클 들어왔지만 균형 유지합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루카 모드리치. 카가와 신지. 루카 모드리치. 크리스티안 에릭센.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루카스.
네, 굿패스.
슛! 동점골 기회가 날아갑니다.
자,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슈팅 하나하나를 아껴야 됩니다. 조금 더 집중력이 요구가 됩니다.
현재 홈팀이 끌려가고는 있습니다만 서포터들이 정말 열성적인 응원을 보내주는군요. 이러다 보면 분위기가 바뀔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 팀의 이 지지자들은 뭐 지고 있거나 이기고 있거나 항상 변함없이 똑같은 응원을 보내주고 있어요. 그것이 바로 이 팀의 힘입니다.
네. 코너킥 준비하는 가가와 신지. 하세베 마코토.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아, 정말 좋은 선방입니다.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실점이 됐으면 완전히 무너질 수 있었는데요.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 하세베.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에릭센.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이영표. 120이 들어올리는데요. 2분 주어집니다. 자, 급할 게 없습니다. 볼 컨트롤 아주 좋고요. 빌드업하면서 기회를 노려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신들의 플레이를 지금 펼쳐나가면서 빈틈을 계속 찾고 있습니다.
하세베 마코토.